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종목은 엔켐인데요. 자, 코스피가 칠 거래일 연속 하락이 나오면서 양시장 모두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엔켐이 어제에 이어서 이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 경기 침체에 대한 시장의 우려, 그리고 뭐 이차 전지의 캐즘, 그리고 또 전기차에 대한 여러 가지 이슈들, 이런 것들로 긴 시간 조정을 받아온 것도 사실입니다. 주가가 뭐 시원시원하게 올라가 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우리 주주님들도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그쵸? 자, 오늘은 차트 분석을 통한 앞으로의 주가 전망, 그리고 엔켐을 바라볼 때 함께 체크해야 할 우리 시장의 변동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나중에 취소를 해도 되니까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주가는 종가 기준 삼 점 육삼 퍼센트 오른 십칠만 천삼백 원에 장을 마감했고요. 엔켐이 유럽 전기차 시장 공략을 위해서 스페인 공장 설립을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강력한 친환경 정책 추진과 함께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유럽 내에 배터리 생산기지 구축이 절실해지고 있고 이걸 또 놓치지 않겠다라는 게 바로 엔켐의 의도인 거죠. 자, 차트를 보시면 이번 주 들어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조금 아쉬운 건 어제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윗꼬리 만들면서 내려오고, 오늘도 역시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결국 확실한 바닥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자, 소통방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번 주 월화수는 특히나 시장의 변동성이 심할 거다. 때문에 소통방 알림 꼭 켜두시고 수시로 좀 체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왜? 목요일이 뭐예요? 네 마녀의 날입니다. 네 마녀의 날은 선물과 옵션의 동시 만기일이에요. 만기일이 되면 누가 날뛰죠? 바로 외국인들이 난립니다. 오늘 보시면 코스피 엄청 파라됐고 그나마 코스닥은 좀 덜했고 내일까지는 아마 이런 장세를 보일 텐데, 다만 오늘까지는 현금화 장세라는 것도 체크를 해야 된다. 자, 이번 주 주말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금 확보를 위해서 아무래도 유동성이 좀 빠질 수가 있겠죠. 가뜩이나 월화수 외국인들 난리인데 추석 현금화 장세까지 겹치면서 증시를 좀 관망하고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엔켐의 주가를 봤을 때 물론 오르긴 올랐죠. 오르긴 올랐는데 그래봐야 아직은 뭐 제자리 걸음이죠. 십칠만 원 제자리 걸음인데, 자, 단순히 반등을 넘어서 이 하락을 좀 잡아먹고 올라갔다라고 보려면 십구만 오천 원에서 뭐 이십만 원 이 자리까지는 가야 됩니다. 일단 이 자리까지는 올라와야 이게 단기적인 반등이 아니라 밑에 하락을 좀 잡아먹고 다시 상승 추세로 바뀌는 변곡점이 일어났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도 보시면 바닥에서 양봉 캔들이 세 번 나오는 적삼병 패턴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 패턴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주가의 위치가 고점에 있을 때가 아닌 하락하고 있는 도중 혹은 바닥에서 나오게 되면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을 합니다. 적삼병, 양봉 캔들이 세 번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기술적인 관점으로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은 상태고, 일단 오늘 엔켐을 비롯한 이차전지 섹터의 반등 이유는 크게 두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반도체 섹터의 조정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미 대선 토론. 먼저 미 대선 토론을 말씀드리자면 시청자 중에 육십삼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 트럼프에게 판정승을 거뒀다, 뭐 이렇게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전문가의 시선으로 보는 게 아닌 시청자가 봤을 때 육십삼 퍼센트, 과반수 이상이 해리스에게 주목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토론 이후에 폴리마켓을 확인해 봤을 때 트럼프와의 격차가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트럼프가 삼 퍼센트 줄고 그 삼 퍼센트가 해리스에게 가고, 그쵸? 근데 여기서 주목을 해야 할 건 트럼프 같은 경우 사실 전기차, 친환경 정책에 그렇게 우호적인 인물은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시는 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아이알에이 정책을 폐지를 하고 뭐 전기차 관련된 정책 다 폐지한다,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일단 이거에 관해서 팩트만 말씀을 드리자면 대통령에 당선이 된다고 해서 공화당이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아이알에이 정책을 마음대로 폐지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 조치를 취한다고 하면 뭐 세액공제 혜택을 줄인다거나 아니면 뭐 보조금을 축소시킨다, 이런 쪽의 정책 방향이 나올 수는 있겠죠. 그리고 이미 작년부터 트럼프에 대한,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부정적인 스탠스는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트럼프가 된다라고 해서 이차전지 섹터의 큰 악재다, 그거는 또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해리스 같은 경우도 어쨌든 민주당 쪽에 있고 친환경 정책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기존의 전기차 정책을 폐지한다거나 뭐 혜택을 줄인다거나 이런 일은 없겠죠. 아마도 뭐 현상 유지나 조금 더 전기차 판매량을 올릴 수 있는 긍정적인 정책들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 미 대선 토론의 결과는 일단 이차전지 섹터엔 긍정적인 이슈로 작용을 했다. 뭐 이차전지 같은 경우 솔직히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죠. 엔켐처럼 개별주로 움직였던 성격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크게 조정을 받았지만, 이제 업황적인 부분을 보거나 정책적인 부분을 볼 때도 기존보다는 value가 좀 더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항상 주식에는 변수가 존재를 합니다. 변수가 존재하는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이런 변수에도 어느 정도 대비나 대응을 해야 하고 너무 무리한 매매는 절대 하지 마셔야겠죠. 일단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여전히 시장 자체 또 외부적인 지수 자체에 의해서 계속해서 발목을 좀 잡히고 있습니다. 잠깐 보시면 이게 월 단위로 올해 코스피 코스닥에 대한 등락률을 표시한 건데 결국 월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 유월에 영 점 영오 퍼센트 강보합이죠. 이때를 포함해서 거의 육 개월 동안 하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꽤 많은 하락을 보였고, 연초에 일월 달도 코스피 코스닥 양대 지수 모두 빠졌고 실제로 오른 날이 얼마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빠진 거 회복하고 올려놨더니 토하고 올려놨더니 다시 토해내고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올해 연간 누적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 점 구칠, 코스닥은 마이너스 십팔 점 오, 그 와중에 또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정말 쉽지 않은 흐름이죠. 근데 또 아쉬운 건 뭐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 코로나 팬데믹 때 이천이십일 년 유동성이 한창 공격적으로 풀렸던 그 시점 대비해서 전체적인 영업이익에 대한 눈높이가 높은데 내년까지도 뭐 눈높이가 높을 텐데 이 전망도 물론 하향 조정이 될 거예요. 조금은 톤 다운이 되겠지만 이천이십일 년과 지금 똑같은 숫자라고 해도 주가가 코스피 기준으로 했을 때 삼천삼백 포인트를 얼씬도 못하는 이유는 과거에는 금리가 낮지만 시장의 유동성을 풀어주고 있는 중이었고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있는 중이었던 거고, 자, 지금은 금리는 똑같이 낮지만 유동성을 풀어주지 않는 시장이다. 오히려 경기 둔화의 국면을 지나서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는 그러한 것들로 인한 압박이 더 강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경기가 한참 좋아서 훨훨 날고 있는 중에 삼천삼백 포인트를 유동성으로 끌어서 찍었던 시점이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시장이 어디까지 빠질 거냐, 저점을 좀 다져달라라고 보고 있는 관점이기 때문에 과거랑 지금은 너무 다르다. 그래서 코스피의 영업이익이 과거랑 비슷한 수준이거나 그걸 더 넘겠지만 코스피 기준 과거 한때 삼천삼백 포인트가 최대치였죠. 지금은 그 이상으로는 택도 없다라는 거. 결국 똑같은 금리 인하지만 과거와 현재가 다른 이유가 유동성에 달려있다. 그리고 또 하나 발목을 잡고 있는 게 뭐죠? 바로 금투세입니다. 자, 보시면 오늘 제가 이걸 좀 봤는데 더불어민주당의 이소영 의원께서 열심히 금투세 유예 관련해서 얘기를 좀 많이 해주고 있는데, 자, 금투세는 결국 지금 당장 시행을 하느냐 혹은 유예를 시키느냐 아니면 아예 폐지를 시키느냐 이거에 관련해서 얘기가 많은데 여기서 뭔가 결판이 나지 않으면 어쨌든 지금 당장 시행은 됩니다. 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걸로 타임테이블이 깔려 있기 때문에 지금 다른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혹은 의원들끼리 뭔가 결론이 나지 않으면 결국엔 시행은 일단 된다. 그래서 빨리 뭔가 결정이 나야 됩니다. 뭐 제가 어떤 정치적인 색깔을 갖고 말씀드리는 게 아닌데 이분 정말 말씀을 잘 하시더라고요. 자, 최근에 여러 활동을 하고 계신데 도로 포장도 안 해놓고 통행료 받는 거나 마찬가지다. 비포장 도로를 달리게 해놓고 통행료를 받는다. 적어도 아스팔트는 깔고 통행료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적합한 표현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쵸? 자, 어쨌든 우리나라 시장 안 그래도 경기 민감 섹터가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외부적인 영향을 가장 많이 크게 두들겨 맞는 국가인데 지금 이렇게 어수선한 시장에서 또 연간 상승률로 보면 완전 개판인 대한민국에서 지금 금투세니 뭐니 당장 우리나라 경제에 도움도 안 되는 저렇게 생각 없는 행동을 하는 국회의원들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 이건 제가 어떤 정치적인 색깔을 가지고 선동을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일단 금투세만큼은 반드시 막아야 된다. 나중에 정말 시장이 그래도 어느 정도 미국장 따라가면서 상승이 좀 더 우위에 있는 시장일 때 판이 좀 잘 깔렸을 때 그땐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시장이 이 모양 이 꼴인데 여기서 세금까지 받아 처먹겠다? 이게 무슨 심보냐고요. 그렇게 해서 주식 투자에 대한 매력도 다 떨어지고 해외 시장에 투자를 하게 되고 기업들이 자본 유치를 못하면 결국에 빚내게 되고 빚내가지고 건전한 기업이 못되면 그만큼 내수도 죽어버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이 없고 또 부동산 시장이나 코인 시장으로 자산 다 쏠려버리고 그러면 그게 또 뭐예요? 먹고 사는데 힘들어지는 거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요. 그죠? 진짜 지금 서민들을 살리려면 오히려 내수 경제를 활성화시키려면 주식시장을 조금 더 좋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잖아요. 그쵸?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코로나 때문에 시장의 유동성 풀리고 한창 호황일 때 사람들이 주식 가지고 돈 많이 벌었죠. 그러니까 내수 경제가 어때요? 얼마나 활발히 잘 살았어요. 그래놓고 지금 이런 상황에 금투세를 도입한다? 무슨 말도 안 되는 개념 없는 소리냐고요. 자, 여러분, 금투세 관련해서 뭔가 여러분의 의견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이거는 어떻게든 막아주셔야 됩니다. 진짜 다 같이 힘을 내서 일단 막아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판이 제대로 깔리고 나서 그때 다시 얘기를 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쵸? 자, 제 말에 공감을 하신다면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만 한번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다는 거 한 번씩들 보내주시면 정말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 차 전지에 대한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캐짐과 더불어서 이런저런 얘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주식을 사는 건 누구나 쉽게 잘 살 수가 있어요. 근데 파는 게 중요하죠. 아니, 난 잘 팔 수 있어. 어떻게 잘 팔 건데요? 물론 저도 백 퍼센트 완벽하게 매도를 할 수는 없겠죠. 근데 보통의 일반인들보단 주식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다루고 또 전문적으로 다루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더 낫겠죠. 그래도 물론 여러분들을 폄하하거나 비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하루 종일 이제 이것만 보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쵸? 자, 엔켐을 보더라도 여기서 두들겨 맞고 떨어지고 있을 때 저처럼 적극적으로 매수하라고 했던 사람 있나요? 지나고 나서 얘기하는 거 말고 실시간으로 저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안 하잖아요. 못 하잖아요. 왜? 당연히 무섭지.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되겠냐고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잠깐 또 변동성 만들면서 툭툭 한 번씩 건드리고 빼버리면, 잘 보세요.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 연속적으로 나타나면서 뻥뻥 뻗어가기 직전에 어땠어요? 다 토해냈죠. 이 변동성, 이걸 어떻게 견딜 거냐고요.
그러니까 이럴 땐 차트도 의미가 없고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전문가들이 보는 그런 관점과 견해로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의견들을 참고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어중이 떠중이들 영상 봐가지고 차트에 대충 그냥 선만 긋고 그것만 가지고 재료가 뭔지도 모르고 분석도 못하는 인간들의 영상 보면서 해봐야 괜히 여러분들만 헛다리 짚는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은 현실적인 얘기를 안 해줍니다. 저는 욕을 먹더라도 현실적인 얘기를 하고 있고요. 금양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매도를 해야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욕도 오지게 먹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어때요? 지금 어떻게 됐냐고요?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가까이 빠졌습니다. 이걸 누가 책임질 건데요? 자, 엔켐 같은 경우 투자 전략서를 통해서 수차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대응 전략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돈 달라는 것도 아니야. 돈을 받겠다는 것도 아니야. 적어도 엔켐의 주주라면, 주주가 되실 분이라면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건 무조건 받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장중에만큼은 제발 소통방 알림 꼭 켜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좀 더 확실한 수익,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게 매번 확인하는 습관을 좀 가지셔야 된다. 자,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지만 주말에 가끔 라이브 방송할 때 빼고는 사실 영상만으로 여러분과 소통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쵸? 물론 중장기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가능하죠. 하지만 급등주나 요즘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심하고 수급에 있어서 가늠하기가 쉽지 않은 시기에는 동영상만으로는 확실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을 만든 거고요. 그래서 소통방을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자, 소통방 활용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먼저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시황 정보들이 있고요. 장 전에 올려드리는 그날의 히든 종목, 그리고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그날 그날 급등 종목들을 미리 잡아볼 수 있는 검색식 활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것도 어렵다 혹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 중간중간에 실시간 이슈들, 여기에 증권가에서 갓 나온 뜨끈뜨끈한 소식들과 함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종목뿐만 아니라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어렵거나 복잡할 거 하나 없고요. 처음엔 그냥 몇 번 지켜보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에 대한, 그리고 저에 대한 신뢰가 쌓이기 전까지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일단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놓으시고 수익률과 상승률 과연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도 있지만 이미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나 혹은 관심 있는 종목들이 있을 수 있죠. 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종목에 맞는 대응 전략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팔아야 되나 사야 되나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가지고 계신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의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바로바로 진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소통방 들어가는 것도 귀찮고 알림 오는 것도 싫다. 네, 그럴 수 있어요. 자, 이런 분들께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소통방 안 들어오셔도 돼요. 아니, 문자 하나 보내는 거 귀찮고 알림 오는 것도 귀찮은데 뭐하러 들어오시냐고요. 그쵸? 대신 이 검색식만큼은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말을 왜 드리냐면 저 역시도 이 검색식을 통해서 종목을 선별을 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소통방에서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종목 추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검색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굳이 소통방 입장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검색식으로 나는 내 손으로 직접 찾아보고 직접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색식 받아가실 때 피씨 버전 그리고 모바일 버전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가 있죠. 여기에 적용하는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퓨터 잘 못 다루시는 분들, 정말 주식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오 분이면 오 분이다 뭐예요. 이, 삼 분이면 다 적용시킬 수 있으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검색식으로 나는 내가 직접 내 손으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검색식 어떤 건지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 검색식도 싫고 소통방도 싫다, 나는 그냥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딱 세 개만 있으면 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그냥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다른 부연 설명 필요 없이 종목, 매수가, 매도가 딱 이것만 보내드리니까요. 복잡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첫 번째, 소통방 참여를 통해서 주식에 대한 공부도 하고 히든 종목이나 추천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고, 자, 두 번째, 조건 검색식 세팅을 통해서 내 손으로 직접 급등주를 한번 찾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문자로 주시고요. 자, 세 번째, 난 시간도 없고 이도저도 귀찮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 세 가지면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번호 하나당 한 번씩만 가능하니까요. 이것저것 다 보내지 마시고 본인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잘 결정을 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세 번째는 따로 설명을 드렸는데 검색식에 대해서는 의심하는 분들이 또 계실 수가 있어요. 그쵸? 말이 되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아낼 수가 있냐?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의심들을 제가 확신으로 한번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 이렇게 에이치티에스 창을 켭니다. 켜고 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검색창에 뭐라고 치느냐? 공일오육을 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창이 뜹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검색식을 안 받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뜰 거예요. 저한테 검색식을 받고 나면 여기에 이 퍼센트 급등주 추천 종목 이렇게 검색식이 뜰 텐데 이거를 클릭하면 제 검색식에 오늘 잡힌 종목이 뜹니다. 등락률 높은 순으로 바꿔주면 자, 지금 열일곱 개 종목이 잡혔죠. 오늘 상한가 종목 두 개 나와줬고요. 자, 급등 종목들도 여러 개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쵸?
여기서 뭘 하냐? 자, 일단 뒤에 있는 창은 밑으로 내릴게요. 그래야 좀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예, 확실히 잘 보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파란 색깔의 비교 분석이 보이실 거예요. 그쵸? 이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뜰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려울 거 없어요. 그죠? 자, 잘 따라오셨다면 여기 보세요. 여기 이 퍼센트 급등주 추천 종목 검색식이 뜨죠? 자, 왼쪽에 있는 거랑 같은 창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등락률을 높은 순으로 바꿔주고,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처음엔 여러분들은 이렇게 차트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차트부터 분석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술적 지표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 지표에 총 몇 가지가 뜨죠? 네, 총 다섯 가지가 뜹니다. 바로 이 다섯 가지 지표 중에 매매 신호가 하나라도 매수로 떠 있다. 그럼 그 종목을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장시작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검색식에 미리 설정해 놓은 값에 따라서 오늘 급등 예상 종목을 알려주는 거예요. 설정 값을 어떻게 잡느냐가 어려운 거지 이것만 잘 잡아 놓으면 그날 그날의 급등 종목을 정말 쉽게 찾아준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유진테크놀로지 상한가 같죠? 이거를 이제 차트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일봉으로 돼 있는 걸 분봉 일 분봉으로 바꿔주시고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여기 차트를 한번 보자고요. 제가 아까 몇 시를 보는 거라고 했죠? 네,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 사이에 뭐가 뜬다? 매수 신호가 뜬다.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떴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섯 가지 지표 중에 이 번 기술적 지표에 매수 신호가 떴어요. 그럼 똑같이 차트에 이런 식으로 이 번 매수 신호가 뜹니다. 자, 나노엔텍도 들어가서 일 번 지표 떴죠. 그럼 끝. 설정해 놓은 지표에 매수 신호만 잡히면 된다라는 거예요. 쉽잖아요. 자, 계속 보시면요. 케어랩스 기술적 지표 들어가서 보면 이건 이십사 퍼센트가 올랐지만 매수 신호가 없어요. 자, 엔켐은 이십일 퍼센트 올랐지만 매수 신호 없고, 스킨앤스킨은 일 번 지표에 매수 신호가 떴어요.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한다? 네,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이처럼 검색식에 잡힌 종목을 이 비교 분석에 들어가서 매수 신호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언제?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유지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건 그날의 급등 그 이상의 상한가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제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정을 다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한테 받아가서 그냥 등록만 하고 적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검색식을 에이치티에스뿐만 아니라 엠티에스, 컴퓨터가 아니어도 모바일에서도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설정하는 방법 받아가셔서 한번 적용만 시켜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나는 컴맹에 모바일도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쉽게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명서 보고 천천히 천천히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설명도 간단해요. 그냥 보시면 설정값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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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한다. 정말 간단하죠. 그래서 주린이뿐만 아니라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도 진짜 쉽게 쉽게 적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정말 이거만큼은 꼭 받아가셔라. 이처럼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장 전에 미리 그날의 급등 예상 종목들을 뽑아볼 수가 있고요. 영상을 통해서 전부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누구나 쉽게 정말 간편하게 설정하고 이용할 수 있다는 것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설명서와 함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건 몰라도 이 검색식만큼은 꼭 받아가셔서 돈 버는 주식, 현명한 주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사실 오늘도 오늘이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접근하시는 것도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프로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프로였습니다.